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한창한TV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아시죠? 오늘은 한큐바둑 9단 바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오늘은 네, 10초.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3승 1패예요. 지금 9단에서. 네, 9단에서 3승 1패면 좋은 성적이지 않나요? 네. 그리고 61승 1패입니다, 여러분. 네. 대박이죠. 1패도 20승 0패 하는 사람인가? 그 사람한테 졌었어요. 네, 그거 말고는 지금 다 이기고 있습니다. 네. 박정환 구단 신민준. 네, 신청하겠습니다. 제발 받아줘라. 10초 바둑 한번 둡시다. 10초. 네, 한번 두겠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제가 흑입니다. 네, 일단 1분을 다 사용하면 10초 바둑으로 변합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번 상대는 네, 한 판도 9단에서 한 판도 안 두었군요. 8단에서 올라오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그쵸. 여기까지 하나 더 밀고 안 봤나요? 여길 두나요? 이거 여기서 안 두는 건 좀 그렇잖아요. 제끼고 두고 여기까지 빠지겠습니다. 그냥 일단 뭐 여기 약점도 있고 하니까요. 약점 한번 가겠습니다. 어디 두실래요? 물어보는 겁니다. 그거 하고 일단 넓게 또 벌려 가겠습니다. 이게 살짝 이상할 수 있는데 다 안 두는 것도 단수고 이어가지고 또 별게 없을 것 같고 여기 미는 것까지 좀 실수인가? 여기다 두면 잡히나요? 한번 더 볼래요. 어떻게 두실 건가요? 여기 여기 두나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여기 두나요?
하나,
한 칸 띄고 두고 호구.
둘, 셋,
10초 바둑이잖아요. 들여다보고 이제 이을 거고, 날일자
하나, 둘, 셋, 넷,
제치고
하나,
호구치고.
둘,
이 자리가 좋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네, 어렵습니다. 바둑이 어려워요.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뭔가 빠지고, 어? 그래서 여기를 왜 두시는 거지? 좀 모르겠습니다.
둘, 셋,
빠지고
하나,
한 칸 띄고. 아, 이걸 이렇게 막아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다.
둘,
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어렵다. 한 칸 떼나요? 빠지면? 두면? 설마 이게 돼요?
둘, 셋,
붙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렵다. 네, 10초 바둑의
둘, 하나, 하나,
달인인가요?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아, 어렵다. 아, 진짜 어렵다. 아, 이거 아닌데.
하나.
남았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아, 아닌데. 이거 뭐 수가 안 난다 이건가요? 야, 어렵다. 어려워 진짜. <laughs> 어렵습니다. 어려워. 와, 이거 두면 여길 집어요? 야, 숨 막힙니다. 숨 막혀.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죠? 제끼면, 제끼면, 뭐고? 아, 이건 또 어떻게 된 거죠? 여러분 10초 재밌지 않나요? 10초 너무 재밌습니다. 치고 밀어가면 제치면 들여다봐서 해둘까요? 어? 여러분 보셨나요? 한창한 바둑TV의 실력을. 10초 바둑을 우리 구단한테 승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 어려운 판이었는데, 예, 어려운 승부였습니다. 근데 이거 집을 잘 땡겼고, 이거 실수한 것 같은데, 예, 실수한 것 같아요. 이거는 안 좋으셨어도 됐는데. 이렇게 해서 기분이 나빴나 봐요. 둘, 넷, 둘, 둘, 넷, 아, 좀 바둑 내용이 나빴는데 어쨌든 여러분 승리했습니다. 우리 한창한 바둑TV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필수입니다. 우리 구단 바둑에서 제가 승리하는 걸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실력을 인정해 주실 거죠. 네, 항상 실력이 많이 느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 전투 굉장히 볼만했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